다 뺐잖아 군인들. 아, 군인들 다 뺐잖아 그러니까.
알았습니다.
이준호 어?
입장을 확보해서 의견 수렴.
한의원님이 옛날에는 안 그러셨는데.
저요?
한이 너 말고.
둘 다 한시라서.
네, 자, 민홍철 의원님. 이런 모습은 정말 좋은 모습이 아닙니다.
그동안
미디어오늘.
이것은 안 했으면 좋겠는데. 이것은 표현 안 했으면 좋겠는데.
표결 안 하고서 어떻게 해요? 의사결정을 해야지.
여당
표결을 안 하면 저기 이게 효력이 없는 거야.
아니, 이게 합의를 하자는 얘기지. 이거 뭐.
합의가 안 되니까.
여당 의원
해야.
아, 이게 군인들 많이 다 뺐잖아 군인들. 아, 군인들 다 뺐잖아 그러니까.
알았습니다.
이준호 어?
입장을 확보해서 의견 수렴.
한의원님이 옛날에는 안 그러셨는데.
저요?
한이 너 말고.
둘 다 한시라서.
나머지 분은 안 들어오시나요?
저한테 발언 기회를 한번 주시고.
네.
좀.
네, 네, 한기호님.
우리 한병도 의원님하고 충분히 이야기를 나눴습니다. 결국은 결론은 양당의 생각이 다르다는 결론입니다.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우리 당에서는 더 이상 말씀드릴 게 없습니다. 오늘 최종적으로 우리 고발할 대상자들을 선정하는데 여기까지 오는 동안에 사실 조금 전에도 그 의사진행 발언하면서 뭐 내란에 대한 얘기를 하고 우리는 내란을 옹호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누가 옹호를 합니까? 그리고 옹호하는 게 아니고 진실을 규명하자는 이야기지. 그래서 그렇게 상대당을 매도해서는 안 됩니다. 또 5,000년 역사까지 다 훑어서 가장 악랄한 대통령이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어느새 5,000년 역사까지 다 훑었는지 모르겠습니다.
들어와서 발언하면 되니?
또 이제 민주당은 사실 이번 비상계엄 사태를 유발하게 한 다수당의 의회 폭력 행사에 대해서 사실은 단 한마디도 얘기한 적이 없어요. 한쪽에서 보면 비상사태를 만드는 유발 요인도 민주당이 가지고 있습니다. 또 우리 위원회 안에서도 국정조사 특위에서도 다수당으로서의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보인 모습이 있습니다. 제가 민주당에서 여기 고발하는 대상자들에 대해서 선정한 데 대해서 우리 위원님들하고는 내부에서 충분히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의결에 동참하지는 않겠습니다.
하고 또 어디 있냐? 이걸.
이상입니다.
나갈까요?
네.
아니, 제가 말할게요.
네. 자, 민홍철 의원님.
예.
이런 모습은 정말 좋은 모습이 아닙니다, 지금.
예, 그동안 우리가 윤석열의 내란 혐의 진상규명을 위해서 60일 동안 최선을 다해서 국정조사를 해왔습니다.